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여 하는 것과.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있을 때에는 그의 영적인 리더십으로 그 교회는 하나가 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떠난 후에도 그들은 하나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건 바울의 능력이나 지도자에게 순종하는 마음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들 스스로 서로 더 깊이 이해하고 진심으로 소통하며 서로 간의 차이를 받아들이는 지혜가 필요했습니다. 사탄은 언제나 우리를 이간질합니다. 공동체의 하나됨을 지키는 것이 나의 가장 주된 사명임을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서로를 존귀히 여기고 항상 품는 태도를 그 어떤 신념이나 이익보다 우선해야 합니다.